1,500원 말도 안 되는데?
그러니까.
와, 마지막에 이 국물이 땡기잖아.
괜찮아요. 드신다. 두부도 넣어주시고 돼지고기 많이 넣어주시고.
고추장미.
Break up, don't speak for a couple of weeks.
맛있지 말고.
I'll be in his place till he calls and says he's sorry. This situation's on repeat, just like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무료예요. <laughs>
김여사 마늘찜. 김여사 마늘찜.
아, 반가워라.
이 차는 저희가 해산물포차.
그런 것 같아요, 그쵸?
이쪽이 또 분위기가 또 기가 막혀.
기가 막히네요.
김씨. 김여사가 좋아하는 김가네 포차.
김간에.
김가네 포차. 사장님, 여기서 먹어도, 여기 두 자리 먹어도 돼요? 대하 회도 돼요?
아, 회도 되고 찜도 되고.
회 먹고 싶다, 회. 회. 우리
지금이 대하 철이에요?
대하
껍질을 벗기기가 힘들 텐데.
참이슬이 여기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기가 막힌다.
시장 안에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곳이 흔치 않고, 아, 미칩니다.
여기 또 저녁 때 되면 미치겠다, 그치?
아, 감사합니다. 자, 이게 묵은지, 그 다음에 전복 나오고요, 두부도 나오고, 또 멍게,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옵니다.
멍게.
이게 기본안주로 나옵니다. 미쳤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미쳤다.
여신이 됐습니다.
자, 바로 간다. 바로 갑니다. 빠라빠리. 콩.
멍게 먹을게요.
멍게는 말해 뭐해? 어머.
이건 참외 냉국이에요. 이거는 나바지에서 여름에는 참외
어머, 감사합니다.
아,
냉국이 나와요.
차.
아, 참외. 여기 일식집이에요? 와.
가격이 좀, 우리가 아까 비싸다고 얘기했는데, 와, 그만큼 한다.
그치. 잘 나오네요. 참, 이게 참외구나. 이 하얀 게 참외예요, 여러분.
이건 튀어다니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먹어야 돼요.
아, 네네네.
이렇게 놓고 이게 장갑 좋잖아요.
아, 네네네.
장갑을 줬으니까.
멀리.
좋구나.
아, 진짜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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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제가 잘 이런 거 잘 못해서.
잘할 것 같이 장갑 끼시던 형편없어, 형편없어.
아, 제가 원래 이런 거 잘 못해요.
그러면서 왜 이런 걸 왜 시키는 거예요?
제가 원래 남자 구실만 잘하지.
모르는 거예요, 남자 구실도 못하는.
<laughs> 뭐라고?
맨날 뭐라고 하면. 아니, 맨날 피하더만 뭘.
아, 제가 사실 잘 못 가요. 고기도 잘 못 굽고. 제가 부족한 게 많습니다. 부족한 남자예요.
봐봐요.
아, 잠깐만요. 하지 마봐요. 제가 카메라로 좀 할게요.
이미 했어요. 일단 하나 할게요.
알았어요.
네, 연습해야 되니까. 이렇게 까는 거 아니냐고요. 위에를 등을 따고 이렇게 까는 거 아니냐고요. 조수는 게 아니라.
자, 바로 갑니다. 빠라피리 뽕스. 아.
이거를
자, 소장 짝 찍어서.
꼬리가 움직여.
맛있긴 한데 이게 작업이 좀 힘들다.
얼굴만 보고 결혼할 땐 이 모양이에요, 여러분. 얼굴만 보고 결혼하시면 안 됩니다. 저처럼 이 모양 얼굴 좋겠다.
아. 제가 이제 모든 안주는 제가 먹여드릴게요. 장갑 벗지 마. 계속 까야 되니까 벗지 마.
계속 까래. 아, 이 새끼 봐라.
내가 먹여줄게.
<laughs> 양아치네. 제일 싼 양아치.
여러분들 속상한 마음에 한 잔 가겠습니다. 장갑 끼고 있고.
이렇게 해도 돼요, 여러분?
자, 빠라삐리 뽕스.
안 나오네요.
심심하기까지는 되게 시간이 걸리는 거지. 그거는 심심하다고 하는 거는 완전 경력자가 돼야지 심심한 거지.
눈물 젖은 새우입니다. 까고 있는데.
복합적이야, 너는. 한 가지만 해서 되는 게 아니야.
쉽지 않다.
아니야, 진짜 이것도 그라인드도 배워야 되고 할 게 되게 많아, 사실.
새우.
아, 난 기술 좀 배웠으면 좋겠어.
진짜
그런 거 잘했으면 좋겠어. 진짜.
이게 일하면서 에어컨이 안 되면 와, 그거만큼 짜증나는 거 없잖아. 다른 거였으면 우리가 발품 팔아서 알아보고 했을 거야. 에어컨은 아니야. <laughs> 맞죠?
저희가 4년 전인가 3년 전에 진짜 더웠을 때 있었어요, 여름에. 갑자기 또 에어컨이 멈춘 적이 있었어요. 일주일? 그쵸? 손님 땀 뻘뻘 진짜 너무 죄송했잖아요. 저희도 힘들고 진짜 그렇게 하는데 그 이후로는 노이로제 걸려가지고 에어컨 고장나면 무조건 빨리 해야 돼. 무조건 고쳐야 돼. 깊숙이서는 더 시원한가? 아, 이게 시원한 거예요?
한번 다 얼음에 한번 담아.
담아?
아, 슬러시 좋아요.
근데 손이 슬러시가 될 것 같아요.
와, 오, 오.
보여요?
와, 오, 뻥스.
슬러시? 대박.
아, 와,
Excellent. 비가 오나 보다. 비 오네. 비 오네. 비 오네. 아, 많이 맛있다. 은근히 맛있네, 이거. 계속. 진하지도 않은데 계속 땡기는 맛이에요. 저는 집에서 식초 엄청 많이 넣거든요. 근데 여기는 되게 잔잔해요.
와,
아, 맛있겠다. 아, 깨를 뿌려주시네요.
그냥 맛있겠다.
지 가지도 않았으면 같이. 야, 너네 갔잖아.
아, 이걸 먼저 먹어야 되는데. 그쵸? 같이 이렇게 들고 먹.
기본적으로.
한 새끼가 야, 가져 안 새끼 갑자기 3년 전을 얘기를, 아니 3년 전 얘기를 갑자기 실화처럼 하잖아 지금.
아우, 꼬독꼬독.
그럼 지금 어떻게 확실히 기억했어? 먹었어? 먹은 거 같은데? 맥주 안 먹었어. 병이 없는데 병이 없어.
왜냐면 찍으면 고수 맛이 없어. 어때? 미쳤지?
고소하네. 황사빵보다 맛있네. <laughs> 왜?
맥주 안 먹었어? 맥주 안 먹었어?
어디서 개수작이야.
이거 꼬다리 있어, 이거. 갑옷.
근데 진짜 시원해.
날씨가 딱 좋다.
내가 왜 이거 안 찍히냐면, 알겠지?
날씨가 딱 좋아.
아, 좋다. 자, 드세요. 아, 이거 계속 나오는데 뭘.
아, 오늘 원래 사실은 라이브를 자주 보신 팬분들은 아시겠지만 꽁스 스패너 분 중에 지연님이라고 계세요. 닮은 피 지연님이라고 계시는데 저희에 대해서 저희보다 더 잘 알고 계시는 분이에요. 그분이 인천 사시기 때문에 이제 오늘 사실은 뵈려고 했어요. 나는 대상포진이 눈 밑에 오는 건 처음 봐요. 여기에 물집이 이렇게 막 잡힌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아파가지고 열이 그렇게 나고 막 밥도 못 챙겨 먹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이고, 우리 지연이를 보려고 인천에 왔지만 이 대상포진의 그 공포감과 괴로움을 알기 때문에 어쩔 수 없고, 항상 물심양면 헌신해 주시는 마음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아, 오늘 셋인데 그래도 앉아서 갈 수 있겠다.
그럼 얼마나 아픈지 알지. 얼마나 아픈지 알지.
그지? 여기 시장이 총 3개가 있다고 해요.
와, 나 몰랐다. 종합시장이랑 부평시장이랑 깡시장.
종합시장, 부평시장, 깡시장. 시장 자체는 다 이렇게 3개가 붙어 있는데 알고 보면 3개 다 다른 시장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부평에서 너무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두 병
소주 2개랑 새우 하나랑. 네. 38,000원. 네.
맛있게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네, 너무 잘 먹었어요.
저 앞에서, 아, 요 앞에서 계산하는 거구나. 아, 여기서 어유 이렇게 해산물이 엄청나구나.
같이 판매하면서 하는 거야.
우와, 이거 몰랐네.
야장할 때는 여기서 먹거든? 여기서 담가놓고 뭐
와, 이런데 여름에서도 기가 막혀.
더 좋지.
고생하신.
자기는 해산물 안 먹어도 되겠다. 이쁜 사람들은 안 팔아요. 이거 판매도 안
<laughs>
<laughs> 최고야.
됩니다.
최고야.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먹으러 올게요, 사모님.
올게요. 네.
한번 와요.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문어, 일로 와봐. 사장님, 이거 딱딱해요, 오다리?
이거?
이거는 딱딱해요?
아니요, 장족도 안 딱딱해요.
이거 2개 주세요. 편의점에서 사는 건 다르지.
편의점에서 사는 것보다 양이 훨씬 많을 거예요.
그러네요. 엄청 많네요.
네.
반 잘라봐.
이거를?
응. 달라? 어때?
안 딱딱하네.
다들 딱딱하다고 생각을 하셔요.
맛있다. 네, 그래서 잘 안 사는데.
아니면 내가 편의점 거는 안 사.
아유, 맛있네.
감사합니다. 맛있다. 맛있지? 애들 좋아하겠다.
좋아하는 거만 사구나.
이거 먹을래? 새우 팟타이 한번 먹자.
아니.
여기 팟타이.
왜? 배가 안 불러?
먹어자, 먹자.
배부르잖아.
사장님 팟타이 돼요?
네. 하나? 저거?
뭐가 괜찮아요?
새우 팟타이가 원래 새우 팟타이 하나야, 하나.
새우. 예, 하나만 해주세요.
하나만 해도 돼요?
맥주 팔면 좋은데.
아니, 앉아, 빨리.
감사합니다. 어떻게 먹어야 태국식으로 먹는 거예요?
아, 땅콩 넣고.
땅콩 넣고, 고추 넣고.
아, 많아요? <laughs> 매워요, 매워. 아, 매워요.
이거는 그냥 고춧가루 아니야.
그다음에 액젓이랑 레몬즙은?
먹어, 먹어.
아, 먹어보고. 시장에서 팟타이 처음 먹어봐요.
팟타이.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오. 먹어, 먹어. 부족하면 액젓을 넣고.
볶음 그냥 면? 숙주가 씹혀가지고 아삭아삭해요. 그쵸? 좀 넣어야 되겠죠? 안 매운데 나는.
액젓 많이 넣어.
그리고 레몬즙 좀 넣고.
와, 고춧가루 맵구나.
매워? 근데 난 안 맵지?
맛있지? Good!
고소하고 맛있네. 그쵸? 먹어. 섞어.
뭘?
침 좀 섞으라고.
아니, 여기 따로 줘. 뭘. 아니, 섞는 건 좋은데. 이따 입으로 섞으면 되고.
뭘 좋아.
액젓 좀 더 넣자, 액젓.
하나 더.
섞어봐. 아, 맛있다.
나는 시장에서 이렇게 이색적인 다른 나라 음식을 먹어볼 수 있다는 거에 요즘에는 사실 중국 음식은 많거든요, 시장에. 근데 이런 태국 음식은 게다가 이렇게 노상에서 먹는 거는 거의 처음 봐요. 그쵸? 아, 부평시장은 되게 너무 색다르다.
아우. 맛있지? 액젓 내가 너무 많이 했지?
그쵸? 너무 많이 넣었죠? 담백한 맛으로 즐기실 거면은 액젓은 조금만 넣으시고.
빠르피. 아우. 가자.
She left you gray eye paint in color.
고맙습니다. 네.
She made you stay like all the others. Clean cut, buttoned up, murdered you in cold blood. But I brought you back to life.
I found that photo in the sofa, and it's from way back in 01. So I guess there's much I never told you, like who I am, who I love, where I've been and where I came from. Grew up on 913 of Blue Rock. Memories of six kids running round those halls.